지리산에도 김장철이 돌아왔습니다. 배추 수확으로 바쁜 규룡 시내 농장.
여기서 나서 여기서 컸으니까 지금까지 계속 가을에는 배추 농사 지어왔죠. 봄에 다른 거 이거 시금치나 다른 거 심어 먹고 이모작으로 배추 농사를 짓고 있어요.
청정 지리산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자란 배추. 해발 오백 미터 지대에서 재배하여 큰 일교차로 일반 배추보다 달짝지근하고 바삭한데요. 항암 효과가 뛰어난 항암 배추도 재배하고 있습니다.
항암 배추와 일반 배추하고 차이점은 위에 이파리를 봐서는 표시가 잘 안 납니다. 뿌리 부분을 보면은 표시가 나요. 일반 배추는 밑이 하얗고 항암 배추는 분홍빛이 나고 있어요. 로컬푸드에 둘 다 내는데 예, 항암 배추가 인기가 좋아요. 배추 농사 짓기는 물관리와 병충해 두 가지죠. 다른 거는 별로 없고 자주 들여다보고 벌레 잡아주는 거, 그뿐입니다. 배추가 크기 시작해 가지고 배추가 이제 속이 차려고 오므러질 적에 벌레가 속에 들어가 버리면은 그 배추는 쓰지를 못합니다. 서리를 살짝 살짝 오는 거 두세 번 맞았을 때 수확하는 배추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을 해요.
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한 인기 만점 배추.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을까요?
생배추국, 돼지고기 넣고 국 끓여 먹은 것이 제일 좋았어요. 음, 앞으로는 좀 특용작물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. 우리 로컬푸드 애용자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특용작물을 좀 재배해서 많이 내고 싶습니다.
속이 꽉 차고 단단한 지리산 배추는 진심을 팔고 안심을 사는 지리산 농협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.
농사가 잘 되어 가지고 수확 시기에 뭐니 뭐니 해도 돈 아니겠어요? 돈을 많이 받았을 때가 뿌듯하죠. 내가 먹고 내 자식들이 먹고 그런 마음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